<laughs>
어? 아, 이거 가고 싶은데.
아, SOS였어.
탑갱 좀! <laughs>
<laughs> 아, 가게 안 나.
모스 보여.
형도 알잖아요.
존나 잘해.
Q 하면 되냐 이거?
네. 아, 이거 베인 1코어 타임이라, 아, 베인이란다. 카이사 1코어 타임, 카이사 쪽에서. 원호 형, 화이팅. <laughs>
현세가 게임을 확실히 하네요.
줄 수 있는 거 응원밖에 없어요.
아, 나 좀 하는 법 이제 알 것 같긴 한데, 처음에 너무 맞았다.
할만해?
어.
형 남한테 가능해. 싸워도 돼.
야, 공 빠졌다.
나 텔 타줄게.
뭐 안 되냐 이거?
와.
문도 여기?
야, 얘 다 여기 있긴 해. 아, 근데 이게 얘 플래시 없긴 한데.
사이언.
야, 얘 다 쪼인다.
빨리도 돼.
아, 네.
그래 다 썼구나.
근데 뺄 뺀 걸로 만족하자. 라인 무리 욕심내면 안 될 듯?
어.
나 올라가야 돼.
나 여기서 몰래 찍을게.
오케이, 노플.
나 받아먹게 이거.
형 노플.
얘들아 알리가 먼저 올라간다 우리. 그럼 집이야 우리.
이거 안 해도 돼. 나 집 갔다가 이거 정비하고 할 거, 민석아.
집이야 우리.
아, 재용아.
안해 안해.
어, 재용아.
계속 온다.
그 다음 옵젝부터 해보자. 얘 노플. 그래서 이번 턴에서 하면 좋긴 해.
드디어 한번 찔러보긴 하는데.
야, 여기 얘 문도 있어. 봤지?
문도 여기 있다 얘들아.
응, 봤어.
아비.
살짝 봐줄 수 있나?
상대 top인데 다.
여기까지? 한 풀 뺐어요?
나이스.
나 집 갈 거야 충분히 근데.
개지렸다.
집을 끊을게.
아,
집은 끊을 수 있어.
어머, 씨발. 나도 죽었는데?
얘들아 유나 안 보여 근데? 유나 아직 멀긴 해? 뺄 수 있나? 잘 피했다. 잘 피했다.
아, 이러면 살았다. 칼부 해서 해봐. 카이사 붙었거든? 현서가?
저 여기까지.
아, 안돼 안돼. 그래서 갈게.
CC가 없어서 여기까지.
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용하자.
아, 칼국바지 나도.
우리 이거 다음
나도 궁이 없.
오케이, 오케이.
용하면 돼. 시야 내가 먼저 먹어놓을 테니까 이거.
아, 칼국바지 먹었다. 휴.
잘 뺐다.
아니, 싸발 문도 괴물이네.
그럼 조심해 거기.
알리 아니 알리 늦어.
집단?
민석아.
자, 노플 체크하겠습니다.
유나라.
유나라.
노플.
유나라 사이.
아트도 풀 없어? 그리고 아트 텔도 없어? 나랑 같이 없어?
탑은, 오케이, 오케이. 탑은 둘 다 못 오게 해주면 될 듯.
응.
큐지나가 안 되네. 씨.
나 궁 돌면 용싸움하면 좋긴 해.
궁 몇 초 남았습니까?
40초.
40초. 오케이.
좀 릴레만 기다리자 이거.
어.
천천히요. 라인 먼저 해요, 라인 먼저.
넌 라인에 가 있어. 나 이거 C자부터 뭐 좀 먹고. 문도 보이지?
에.
먼저 치면 안 된다, 우리 나.
C자만 있어요. C자만. C자만 지켜줘.
어.
이러면 저까지 가.
우리가 먼저 얘네 바텀 둘 다 있다 여기 얘들아.
이거 살짝 커야 돼, 살짝 커야 돼.
해도 돼. 어.
여기까지. 풀 뺐다.
오케이, 오케이, 노플. 풀팸.
풀 뺐다.
알리 여기 안에 들어가 있다.
여기 알리. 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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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
어.
지금.
알리, 알리, 알리 쪽 살짝만, 알리 쪽 살짝만.
알리 궁만 뺄 거야.
난 안 돼, 난 안 돼.
궁만 빼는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궁 뺐어?
아니요?
아니, 못 뺐어, 못 뺐어.
아니야, 못 뺐어, 못 뺐어, 못 뺐어, 못 뺐어.
야, 용 쳐도 돼, 이제.
용 살살 치면서 볼게요.
쳐도 돼, 쳐도 돼.
오케이, 오케이.
어, C자 먹고 있을게, 민석아. 너도 슬슬 라인 그거 대충 정리하고 와야 돼.
아니, 올라가, 같이 올라갈게. 아니, 아니, 같이 올라갈 거야, 그냥. 저기 두 개 알리야, 얘들아, 여기야.
그럼 여기 점부시 먹어줄래요?
얘들아, 올라간다, 얘네. 덤?
얘네 온다. 얘네 오는 거야.
싸우면 돼. 싸우면 이겨. 나 살짝 봐줄래?
야, 봐줄래?
위쪽. 나 뽑아야 되는데, 얘들아.
얘 노플이야, 노플. 얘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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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노플.
얘들아, 위쪽, 위쪽.
어, 봤어, 봤어. 아, 벽풀했다. 씨댕.
어, 씨발.
벽, 여기도 벽.
<laughs> 너도 똑같은 잘했어.
아,
아,
와, 이 벽 두껍다.
먹었, 먹었으면 산 건데, 이거.
아.
형 빼는 게 좋을 듯. 파밍할게요, 저.
뭐 손해나 안가 손해다.
아, 씨, 어제 규성이한테 농락당한 걸 대운에 당하고 있네.
살짝,
손해는 아는데, 풀 두 개가 날라가서 살짝 쿨.
그러니까 살짝 기분이 안 좋긴 하네.
아, 근데 200만 원 넘었으면 아, 한타 건이 또 달라졌는데.
나도 산 건데, 저거.
재영아, 나 너 뒤로 일자로 붙고 있는데 너 딜교 진하게 해도 돼. 나 구원 돼.
집 가자. Bottom 줘, bottom 카이사.
오케이, bottom 라인 다시 쓸게 우리가.
<clears throat>
어, Q 쓰고 싶다.
블루 먹어라, 카이사.
어? 왜 늑대가 없지? 19초건. 원우 형, 20초 있으면 top turn 한 번 가능.
아, 나 버리는 게 나을 듯?
오케이.
야, 쌀 집 끊었다, 현석아. 아, 재영아.
저 위치 걸렸고. 그냥 쳤네? 안 돼, 어쩔 수 없어.
야, 빨리 한 푸시 하자 이거.
top에다 쓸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거 쌀, 아, 이거
문도?
좀만 칠게.
문도 top, 문도 top.
나 좀만 치다 뺄게.
문도 top이에요.
문도 top.
어, bottom 다 온다.
우리 미드 갈게 이러면.
우리가 미드 갈게요, 재영아, 이거.
아, bottom 해.
어?
bottom에?
다 오는 거 아니야, 쟤네? 셀 올라간다.
아이고.
야, 이거 살짝 봐줄게, 살짝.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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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 아트 텔 돌았을 수도 있는데.
야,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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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어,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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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야, 나 아트 텔 돌았을 수도 있어?
유나라 노플이야?
안 도나 보다.
오케이.
야, 이거 노플,
알리 알리 노플이야.
사일.
노플, 얘, 알리 노플이야, 알리 노플이야.
앞에 봐요, 앞에 봐요, 앞에, 앞에, 앞에.
야, 아트 합류하는 거 조심해.
형,
아트 합류하는 거 생각해야 된다.
어, 오마이 잘해. 어.
집에서 갈 거야.
됐어, 됐어, 괜찮아.
먹어, 먹어, 먹어.
아, top이야.
형, 사일 노플?
아, 쌀 노플 확인.
그
아, 나
또 빠졌어요?
유나라 노플, 유나라 노플.
존나 세.
유나라 노플.
민석아 bottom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나 bottom 갈게요.
칼바 에스코트 가능?
내가 해줄게. 먹어봐.
어, 성공.
bottom에 좀 두드릴게.
쉿, 쉿, 쉿. 저 근데 스마 없어요.
아, 씨.
스마 없어.
내.
얘들아, 그냥 다 간다? 조심.
해도 돼, 해도 돼.
아,
나 못 가? 나 못 가?
아래 없어.
오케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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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아, 오케이, 여기까지. 밀어냈어, 그러면.
야, bottom 세게 할게.
Bottom 세게 하자. 나도 붙을게.
어, bottom 세게.
빼야 돼, 빼야 돼. 어, 우리 다 와. bottom 다 온다, 애들. 빼면서, 빼면서 kiting 돼, 빼면서 해.
Bottom 안 우리 궁도 다 있어서 좋아.
조금만 먹을 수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어.
기다리자, 여기서.
이거 한번 쓸게요.
응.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제가 타워 낼게요. 할게요. 오케이.
나이스, 좋았다.
어, 나 죽는 중. 타워 먼저.
타워 깰게, 얘들아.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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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아, 타워 해봐.
아우.
아, 씨발, 타워!
아, 괜찮아요. 아, 브라움 괜찮. 그런 상관없어요.
야, 구원 때문에 내가 타워가 되는 게 말이 되냐, 엄마.
여기 오리 있나?
아, 내가 죽는 게 맞아.
아니야, 오로라 위에.
없어, 없어, 없어. 두 명 죽었고, top 다 보여.
아, 얘 혼자.
맵 다 보여, 민석아.
라인 혼자 하고 집 가면 돼.
여차하면 문도, 너 킬각도 나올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아, 이거 아 잘못
아,
내가 잡을 수
뛰었다.
아, 조용히 동사고 있었어?
아, 잘못 뛰었어.
<laughs>
아, 뒤로 뛰어야 되는데 씨발 앞으로 뛰어버렸네. 노플? 노궁? 아, 개빡인.
내가 top 쪽 갈게. Bottom 가.
맞았냐?
아, 이거 뭐야.
아, 까비. 유층 씨.
이게 노플이긴 해, 유나라.
그 아테도 노플 노궁이야?
근데 현수가 우리 길게 하면 용 타이밍 꼬이야?
아, 알아, 알아, 알아. 괜찮, 괜찮, 괜찮. 여기까지만.
바이게까지만 같이 에스코트 해줘?
네.
나도 궁 된다? 싸움 나.
미드 위에. 와드 하나만, 오케이.
어?
이거까지.
용 하자. 나 바로 용 내려갈게.
문도 미드에서 보고.
야, 아래에 그 뭐 터졌다. 아래 누구 있다, 이거.
어?
유나라 노플, 알리플 돌았고, 유나라 노플에 쌀 노플.
피 많이 갈아봐, 민석아. 더 갈아봐.
이거 아테도 노플이야?
어.
한번 미드 한번 보던가, 살짝.
용하자, 용하자.
이거 세게 하면 될 듯.
응.
다이브 말고?
아, 아니, 용 할 거야, 용 할 거야.
다이브는 하지 말고.
상대 피 갈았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용 가죠.
민석 와야 돼.
나 나르궁 뺏겼다. 나 쌀 나르궁이야?
어. 어, 확인, 확인.
지금 올린다 쌀.
어, 너무, 너무 깊어, 너무 깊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시야 없어, 우리.
나 미드 한 턴 할게, 이게.
저 피 많이 갈아놔서.
이거 빨리 쳐야 돼, 이거 top 밀리는 거라.
어.
예, 좀 가야겠다, 이러면.
치면서 봐야 돼.
바로 바로 쳐야. 나 분노 차 있긴 해.
치면서 봐야 돼, 치면서 봐야 돼.
저 위에다 큐플각 볼 거예요.
아, 텔 찍었다, 얘네. 텔 찍었다.
아, 여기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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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야, 여기 텔, 여기 텔. 야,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이거 보자. 뒤에 볼 거야.
어.
더 깔았어, 더 깔았어.
맞춰놨어?
알리부터, 알리부터, 알리부터.
어.
앞라인부터 해, 앞라인부터.
야.
이겨 이겨 이겨.
방해해줄게 한번.
와, 누가 터뜨렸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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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여기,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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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씨발 날라갔어.
와봐, 와봐.
누구야? <laughs> 아, 까비, 까비.
아, 방해 안 되려고 했는데 마음처럼 또 안 됐네.
아타칸 치자 아타칸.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좋다.
뭐야 더 돼.
와, 이거.
아니, 릴레가 너무 좋다.
이런 교전은 진짜 근데 너무 좋다.
아, 형 텔콜 너무 좋았는데?
가.
다 먹을 만한데?
아, 잠시만. 텔콜 이거 병준이 방송을 누가 했는지 좀 봐야겠다. 아, 내가 한 것 같은데.
아니야, 재영이 형이었어요. 재영이.
내가 진짜
에이!
아니, 바로 보이긴 했어, 그냥.
미친놈이네 저거.
그런 대놓고 찍어가지고.
바로 용하죠, 바로 용.
대놓고 찍었어.
예.
근데 위치를 잘 찍었다.
아마 다 봤을걸? 응.
야, 우리 팀이야.
맞긴 해요. 저희 하나가 한 거예요.
하나가 있어, 하나가 있어. 아, 재호, 아, 진짜 대우는 테를 너무 못한다. 이게 고쳐지지가 않네. 아.
와, 전령은 또 뭐야, 저기서 또 그냥.
이리고 미단타 막아, 나 집 가다 막으면 되겠다.
얘들아, 우리 치감 생각해?
미드 2차
어, 밀릴만한데요?
나는 못 가.
아, 이거 내가 미드를 갔어야 되는데, 아.
아, 진짜, 아.
전령을 생각을 못했어.
와, 이거 아무도 안 맞아.
할만해?
나 이거 뒤 조금 좁혀볼까?
어.
에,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해도 돼 해도 돼.
어, 나 좁혀볼게. 나 좁힐게, 좁힐게, 좁힐게. 유나 슬로우, 유나 슬로우, 유나 슬로우.
해봐, 해봐, 해봐. 카시 공피해.
응.
피했고.
유나라 필.
알레부터 알레부터.
아니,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와봐, 힐 줄게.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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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에, 평타.
아, 대우라 바텀에도 뭐해? <laughs>
다 내 거야.
게임 템포를 아직도 못 읽는다고? 뭐야, 이거?
해도 되나?
네.
됐다. 됐다, 됐다. 카시 좀만 맞고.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존나 세요. 좋아요.
야미.
예? <laughs> 진짜 잘 먹네.
야, 근데 진짜 top만 하는데 라인도 못 이기겠다. 어, 왜 이렇게 잘하냐?
웃었다.
그 정도인가?
나 살만해.
유나라 풀 없어?
앞을 뭐예요?
잘만하다.
아, 빼봐요. 뭐, 좀 좀.
까비.
야, 디테일, 디테일, 디테일.
파이팅 해볼래?
아, 빼야 돼, 빼야 돼, 빼, 빼,
아, 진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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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에, 확인했어.
사일텔이야 사일텔.
어.
아, 빼, 빼.
확인했어.
천천히 빼.
이쪽으로 빼봐.
룰루 달라.
어, 잡았는데 Q? 아이고, 죽었다, 이러면.
빼봐. 나 봐줄게.
카시 좁혀볼래? 카시 좁혀볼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 쪽으로 와봐.
오케이.
어, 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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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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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이.
아, 씨발, 문도 누구세요?
구원 깔아놨어, 구원 깔아놨어, 구원 깔아놨어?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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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아우, 세다, 세다.
아, 카시 개사기.
야, 밸런스 안 된다고, 씨.
아 근데 이거 길상이가 왜 이렇게 못하지 오늘?
말했잖아.
<laughs>
저 폭발이라고.
어, 근데 진짠데?
진짜인가? 너무 못하는데?
내가 말했잖아. 나 11판 말고 난 무죄라고.
그니까 민서아, 그건 내가 진짜 인정할게. 미안하다.
아니, 밴 픽도 좋았어. 에이, 아, 너 신나가지고 2대1 한다. 아, 나 미치겠다. 잡아볼래?
패시브 터터려 평타 평타 평.
아, 잡았는데? 어?
아, 근데 우리 팀 좋다. 그 한 명이 박으면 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끝까지 보면.
포기 안 해요. 아, 바로 뛰어. 저 4,300원 있어요.
아, 이 T1
4,300원.
이게 팀이야.
스타일? 아, T1 스타일?
이게 팀이야.
이야.